<laughs> 얼굴이, 얼굴이 너무 크니까 부담스러워. 자, 어디로? 응? 자, 이제 방송 들어간다고 그랬어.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발명 아이디어 계획서 설명서 했었죠?
네.
어, 너네 이거 만들어야 돼. 발명자, 명칭, 문제점, 특징. 자, 우리 특징 첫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피자 접시의 시작.
피자 접시에
다시, 다시, 다시. 안 읽는 사람 축하준다. 시작. 피자 접시에 홈을 파서 피자를 밀어 나올 수 있도록 한 아이디어가 독창적임. 그쵸? 손으로 이렇게 쓱 밀면은, 여기 보세요. 집게손가락으로 밀면 피자를 앞으로 밀어내니까 계속 먹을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피자 접시를 시작.
피자 접시를 밑에서 잡을 수 있어.
피자에 손에 닿지 않아 위생적이고 편리함. 여기 보세요. 밑에 손잡이를 만들어놨죠. 이렇게. 그러니까 손이 직접 안 들어가도 되니까 청결하죠. 밑에 손잡이를 만들었어. 세 번째 두꺼운 종이와 시작.
두꺼운 종이와
된 재료를 이용하여 저렴한 비용으로 만들어 보급할 수 있어 경제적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성질이 들어갔죠? 첫 번째 어떤 성질이 들어갔어 보니까 독창적이라고 그랬죠?
네.
독창성. 그 다음에 편리함. 밑줄 치세요. 그리고 경제적임. 어, 발명의 특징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독창적.
됐습니까? 자, 그럼 우리 이제 백육십삼 페이지 봅시다. 백육십삼 페이지. 자, 다음 시간에 부모님들 올 때 백육십삼 페이지 할 거다.
네.
자, 어떻게 할 건지 봅시다. 오늘은 그냥 간단히 설명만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하든가 해야 되겠다. 스케치 방법. 자, 아이디어 표현하기 스케치. 찾았습니까? 자, 첫 번째 스케치는, 자, 같이 읽어보지 말고 시켜야 되겠다.
네.
내용이 기니까. 너네 몇 반이라고 그랬죠? 육 반.
육
어, 거기 봅시다.
일 번.
신선미 거기 읽어보세요. 스케치는 순간적으로.
스케치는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필기도구만을 이용하여 종이에 빠르고 간략하게 표현하는 방법이다.
자, 여러분 스케치 알죠? 어, 그냥 간략하게 어떻게 그리는지 간단하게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나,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스케치를 좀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나,
자, 여기 첫 번째 사투상법 나와 있죠? 자, 사투상법.
네.
경빈이가 읽어볼까요? 사투상법은 사십오 도 각도 밑줄 치세요. 사십오 도 각도.
인사할 때 쓰는 거.
어, 사십오 도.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사투, 사투상법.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거기 등각투상법 봅시다. 등각투상법.
자, 우리 누가 읽냐면은, 자, 여기 밑줄 칩시다. 자, 이제 우리, 자, 실행 부분 있죠? 실행 부분. 자, 실행 부분 어디 밑줄 치냐면 우리 전에 했던 것처럼 시제품 만드는 거예요. 시제품. 어, 시제품, 모형 제품을 하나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제품의 모양과 특성 및 기능을 구체화할 수 있으며 어, 개선점을 찾을 수 있다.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밑에 사진 보니까 골판지를 이용해서 실제 만들어 본 거죠? 그래갖고 이렇게 시제품을 만들어 봤어요. 자, 넘어갑시다. 특별한 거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scamper. Scamper라는 거 나와 있죠? 자, scamper 어떻게 되는 건지 밑줄 쳐봅시다. 자, scamper는 거기 밑줄 치세요. 자, scamper는 기존의 형태나, 자, 그 다음에 아이디어를 다양하게 변형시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떨 때 주로 쓰냐면 사고를 신장. 신장이 무슨 뜻일까? 신장. 어, 사고로, 사고를 더 키우는 거, 늘어나게 하는 거.
키울 때요.
자, 그게 있어서 또는 다양한 아이디어를 탐색하고자 할 때. 그 다음에 또 언제냐면은 상상력을 자극할 필요가 있을 때. 됐습니까? 자, 첫 번째 봅시다. 이거 어떻게 읽어요, 여러분? 이 영어. 어? <laughs> 아니, 요거, 요거 어떻게 읽어요?
스탬피.
S.
C.
자, 따라 읽어보세요. Substitute. Substitute. 어, 바꾸기, 대체하기. 자, 원래는 무슨 색깔이었어요? 아니, 뭐, 원래는 뭐였니?
검은색.
어, 검은색 연필심이었죠? 자, 근데 뭐로 대체했어? 색연필로 대체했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거, 빼는 거. 빼갖고 하는 걸. 다시 읽어봅시다. Substitute.
Substitute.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읽을 수 있겠는데 뭐라고 읽어요? 어, 따라 읽어보세요. Combine.
Combine.
Combine 그렇게 읽으면 안 돼. 어, combine.
Combine.
자, 따라 읽어봅시다. Combine.
Combine.
Combine 하면 여러분 많이 들어보지 않았냐?
호텔.
어?
Combine.
<laughs> 아, 광고. 역시 세대가 다르구나. 선생님은 뭐 생각했냐면, 어, 농기구. 농기구 가면 combine 있어요. 그럼 얘네 뜻이 뭐예요? 조합하는 거라고 그랬죠? 이거 되게 좋아. Combine은 뭐 이렇게 모도 심을 수 있고, 추수도 할 수 있고, 탈곡도 할 수 있고, 다양한 기능이 다 복합되어 있는 농기구라고 그래서 이름을 뭐라고 붙인 거야? Combine. Combine이라는 농기구가 있어요. 신기한 게 추수할 때 있죠? 추수할 때 벼 이렇게 난데다 이 combine을 쭉 갖고 가면 이 combine이 벼를 잘라요.
벼를 자르면 그 안에 알곡 있죠, 알곡.
네.
알곡을 따로 분리해요.
와.
그리고 옆에 푸대 자루가 있어요. 그럼 푸대 안에 저절로 알곡을 집어넣어요.
와.
그리고 옆에는 자, 알곡을 떼면 이렇게 벼 이렇게 줄기들이 남겠지?
집단.
어, 어 집단. 어이, 어, 집단은 또 어, 여기 니 네가 한 말 다 여기 녹음된다. 어. 자, 이름이 누구라고 그랬죠?
마시멜로.
신아.
어, 자, 누구누구가 그런 말 했다 그렇게 하고 녹음해 버린다 내가.
네. 전이가 그런 말
자, 뭔 얘기하다 말았냐? 아, 그래서 집단도 옆에 쫙 쌓아줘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했던 거를 기계 하나가 다 해줘. 그래서 이 기계 이름이 뭐래요?
Combine.
Combine. 다 합쳐줘. 자, 그래서 combine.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어떻게 읽냐?
어댑터
자, adapt. 따라 읽어보세요. adapt.
어댑터.
adapt.
아.
너네 이거 많이 들어본 거 있죠?
네.
어댑터.
어, 어댑터. 어댑터가 뭐 하는 거예요?
충전.
여기도 어댑터 있어요.
실행기요.
이게, 이게 어댑터.
연결.
무슨 뜻일까?
충전.
연결해.
자, adapt가 거기 나온 대로 적용하기, 변환시키는 거예요. 원래 전기는 몇 볼트예요, 여러분?
백 볼트.
여기, 여기, 여기.
이백이십, 한국은 이백이십.
이백이십 볼트죠? 노트북은 몇 볼트일까요?
천만 볼트.
자, 노트북, 노트북에다 바로 이백이십 볼트 꽂으면 어떻게 될까? 어, 노트북 폭파한다.
맞아요.
어, 그래서 얘가 뭐 하는 거냐면 이백이십 볼트를 십이 볼트로 바꿔주는 거야. 얘는 아마 구 볼트일 거야. 얘도 이백이십 볼트 다이렉트로 연결하면 폭파한다. 어, 그래서 이런 거를 다 어댑터.
선생님. 그러면 인터넷 속도 엄청 빨라져요.
어, 뭐라고?
인터넷 속도 엄청 빨라져요.
폭파한다니까?
인터넷이 정상이에요.
어, 폭파해. 어, 왜냐면 반도체를 만들 때 적정 전압이 있는데 이백이십을 꽂아버리면, 그래서 여러분 전자제품 중에 이렇게 어댑터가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이백이십 볼트를 쓰면 안 되고 voltage를 더 낮춰주게 전환하는 장치. 그게 없는 건 어떨까? 어댑터가 없는 건 그냥 꽂아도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adapt. 아까 조합하기. 연필에다 뭐를 집어넣었대요? 뒤에 뭐 집어넣냐 했다가 지우개.
지우개.
연필하고 지우개를 합쳤죠? 자, adapt.
기계식 연필.
저 적용하기 어떻게 한 거야?
기계식 연필.
어, 그렇죠. 자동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그래서 자동으로 나오게 적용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요? 자, 따라 읽어보세요. Modify.
What the fuck?
좀 잘 읽어봐. 혀 좀 굴려갖고. Modify. Modify 그러면 안 돼.
What the fuck?
Modify. 자, 그 다음에 magni, magnify. Magnify. Minify. Minify. 자, 그럼 magnify는 뭐겠어?
어, magnify는 크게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거야? 크기를 확대. minify는 뭐겠어? 어, 더 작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기를 굵은 심, 얇은 심. modify는 변화시킨다는 뜻이야, 이것도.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P는. 아, 그렇구나. 읽어보세요. 이건 쉽네. Put to other uses.
Put other
따라 읽어보세요. Put to other uses.
그 외 다른 용도로
어, put이 뭐예요? Put. 놓다. 그 다음에 other uses는 뭐예요?
다른
다른 사용으로 놓다. 그래서 다른 용도로 놓기. 그래서 여기다 뭐를 그렸냐? 눈금을 그렸죠? 그러니까 무슨 용도로 쓰일 수도 있다는 거야? 자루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어떻게 읽을까?
인도만 봤어야 돼.
<laughs> 일루미나티?
엘리미니엄.
자, 어, 맞아.
에메.
비슷한 단어. 따라 읽어보세요. Eliminate. Eliminate. 무슨 뜻이래요? 제거한대. 그래서 연필의 무슨 부분을 제거했대요? 어, 나무 부분을 제거했어. 그러니까 이렇게 심만이, 그냥 심만 이렇게 살짝 코팅해 놨겠네. 그냥 놓으면은 여기 심이 손에 묻겠죠? 그러니까 그냥 심만 살짝 코팅해 갖고 쓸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어렵네, 단어. 아, 뭐예요?
Reverse
어, 읽는 애들 있네요. 자, 따라 읽어봅시다. Reverse, reverse, rearrange, rearrange. Arrange가 배열하다는 뜻이야. 이렇게 막 물건을 잘 배열하다. 그럼 rearrange 뭐겠어? Re는 다시란 뜻이야. 플레이를 다시 한다 뭐예요? 리플레이. 그래서 re는 다시 한다는 뜻이니까 어, 다시 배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필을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번에는? 어, rearrange. 원래 일자였는데 어떻게 만들었어? 구부러지게 만들었죠? 그래서 이런 거를 rearrange. 그래서 이걸 다 합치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어, scamper. 따라 읽어보세요. Scamper. Scamper. 어, 그래서 이런 걸 좀 알고 있으면 쉽다. 뭐 근데 그렇게 크게 뭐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넘어갑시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시다. 자, 이제 시제품까지 만들었으니까 평가를 해야 되겠죠? 자, 우리가 밑줄 칩시다. 어떻게 평가하냐면 거기 밑줄. 자, 아이디어의 특징과 장단점을 공유. 특징. 그 다음에 장단점. 자, 그 다음에 뭐 똑같이 나왔죠? 장단점을 파악.
자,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해야 돼? 파악했으면 더욱 발전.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냐면 보세요. 여기 자기평가. 본인이 평가하는 거죠? 그리고 옆에 친구가 평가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만든 걸 평가해 주는 거. 첫 번째 자기평가 봅시다. 자료 수집은 충분한가? 뭔가를 만들려면 데이터를 얻어야 되겠죠?
네.
응, 많이 비교해 봐야 돼. 이게 제일 먼저 비교해야 될 건 뭐냐면은 이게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야 돼. 자기가 막 오 년, 육 년 걸려서 만들었어.
근데 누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특허 내려고 그랬는데 특허 만드는 사람이 그거 이미 있어요. 어, 그러면 진짜 멘붕에 오겠죠?
때려야죠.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있는지, 비슷한 게 있는지 자료 수집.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수집한 자료를 분석. 그 다음에 의미 있는 정보. 백 페이지, 이백 페이지 자료가 있어도 필요한 것만 뽑아낼 줄 알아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뭐 글, 그림 등을 이용하여 아이디어를 효과적으로 표현. 본인만 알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특허 받으러 왔는데 본인만 알고 이 특허 받는 사람은 이걸 도저히 뭔지 모르겠어. 그럼 특허를 안 내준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잘 효과적으로 표현해 줘야 돼. 뭐 동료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뭐, 자, 뭐 경청하고 존중했는가. 어, 동료의 의견들을 아까 우리 수행평가 볼 때 자기뿐만 아니라 조별로도 한다고 그랬죠? 어, 그때 잘했는지, 그 다음에 자기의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했는가. 야, 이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든 거야. 그것도 평가를 해줘야 돼요. 산출물 차별화되고 독창적인가. 그렇죠? 왜 삼성이 갤럭시 폴드를 그렇게 열심히 했겠어? 뭐 때문에?
창의적.
어, 독창성과 차별. 아마 삼성이 그거 해갖고 성공하면은 아마 한 향후 오 년?
근데 그게 기능이 뭐예요?
잘하면 몇 년 후에 다들 뭐로 바뀔 수 있겠어?
화웨이가 디자인이 예쁘던데. 근데 기능이 뭐예요?
다들 갤럭시 폴드로 바꿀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는, 아, 지금 뭐냐, 스마트폰기에서는 지금 혁신적인 거야.
아직 접는다기보다는
갤럭시에서 폴드를 만들어서 이게 실패하면은 뭐 한 수조 원 날리는 거고, 연구개발비 성공하면은 대박 나는 거죠.
어떻게 생긴 건데요?
그거 이거야. 그 화면 옆에 옆- 옆에 화면 더 있는데 이거 접고 할 수 있어.
못 봤어?